반갑습니다. 아주 인상들이 좋아졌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질문 4가지, 구약의 질문 2가지, 신약의 질문 2가지, 4가지 질문입니다. 우리 두레 국제학교 선생님들과 학생 여러분들은 그 4가지 질문이 자기 자신에게 주시는 질문이다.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바랍니다. 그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느냐가 우리 삶의 본질이고 우리의 미래고 우리의 운명이 됩니다. 첫 번째 질문, 창세기 3장 9절입니다. 창세기 3장 9절 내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너가 어디 있느냐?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의 죄를 범하고 나무 그늘 밑에 숨은 아담 부부에게 대하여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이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정체성, 조금 어려운 말입니다. 영어로는 아이덴티티, 내가 무엇이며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있는 삶의 자리가 어딘지 그걸 묻는 질문입니다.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정체성, 셀프 아이덴티티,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바른 자리에 있는가? 빗나간 자리에 있는가? 길 잃고 방황하는 자리에 있지는 않은가? 자기 자신에 대한 질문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여러분 깊이 묵상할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 창세기 4장 9절입니다. 4장 9절. 창세기 4장 9절.
<clears throat> 아담과 하와 부부가 <clears throat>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지 세상에 나와서 첫 번째 한 것이 아들 둘을 낳아서 길렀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인류 역사의 첫 번째 살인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사건입니다. 가인이 동생을 죽이고 땅에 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시침을 딱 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게 통하겠습니까? 하나님이 4장 9절에 가인에게 묻습니다. 4장 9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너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서 있는 자리, 나의 삶의 자리. 두 번째 질문은 동생, 이웃, 부모님, 형제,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두 번째 질문은 사람과의 관계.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네 부모가 어디 있느냐? 네 형제가 이웃이 어디에 있느냐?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학교 캠퍼스에 머무는 동안에 선생님들과 여러분 자신과의 관계, 동급생들과의 관계, 학생들 전체와의 관계, 그 관계를 하나님이 물으시는 질문이 가인아, 네 동생이 어디 있느냐? 인간관계를 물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근본적인 본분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이르셨습니다. 신약에 들어가서 두 번 질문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 말씀. 마태복음 16장 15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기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시냐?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설 때에 영적으로 승리한 사람이고, 예수님과 관계가 맺어지지 못할 때 우리는 방황하는 영혼이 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내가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정치 문제로 감옥을 잠깐 산 적이 있습니다. 내 옆방에 훌륭한 시인 김지하라는 시인이 옆방에 있었습니다. 나이도 나하고 동갑이고 전공하는 과목도 같았습니다. 나는 지방대학의 철학과를 나오고 김지하는 서울대학의 미학과 철학의 한 부분입니다. 거기에 졸업한 분입니다. 같이 성경을 읽었습니다. 성경을 독방에서 열심히 둘 다 읽었는데 나중에 예수님과 자신과의 관계의 대답이 달라졌습니다. 나는 감옥에서 성경을 읽고 읽고 있다가 예수님을 인격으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말씀 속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나는 행복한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친구 김지하는 같은 동갑이고 같은 철학 공부하고 같은 정치범으로 감옥을 같이 살고 같이 성경을 읽었는데 예수님과의 관계, 예수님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만나지 못했습니다. 감옥에서 나온 후에 정신질환이 생겨서 병원에 6개월간 입원까지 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란 말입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고 인류를 구원하실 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베드로가 정답을 했습니다. 정답. 우리 두레 가족 여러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던 대답이 우리의 대답이 돼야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 영혼의 주인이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내 삶의 스승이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대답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 누가복음, 요한복음 5장입니다. 요한복음 5장에 성경에서 우리가 마음을 가다듬고 깨끗한 마음으로 들어야 될 하나님의 질문 4가지 중에 네 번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창세기 3장 9절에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 앞에서 어디 있느냐? 두 번째 질문은 창세기 4장 9절에서 가인아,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세 번째 질문은 마태복음 16장 16절 15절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마지막 질문, 요한복음 5장. 예수님께서 유월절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는데 예루살렘 성 입구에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38년 된 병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 병자를 향하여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5장 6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6절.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너가 낫고자 하느냐? 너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들은 영적으로, 신체적으로, 마음으로 병이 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울증, 어떤 사람은 공황장애, 불면증, 마음의 상처와 아픔으로 몸도 마음도 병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너가 낫고자 하느냐? 그 38년 된 병자가 대답했습니다. 예, 낫기를 원합니다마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걸어가라. 오늘 우리 영혼, 우리 삶에 예수님의 음성, 일어나 걸어가라. 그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개학하고 첫 시간 예배부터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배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우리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성경 말씀에 우리에게 질문하는 네 가지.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가인아, 너 아우가 어디 있느냐? 마태복음 16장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부르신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에 대하여 너가 낫고자 하느냐? 예, 낫기를 원합니다마는 세상 의사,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했을 때에 일어나 걸어가라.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